You call me when I have my heart on a shelf. You know me better than I know myself. Though I can't wait, still love the sound of when you say, ooh, no, it's not perfect.
안녕 여러분, 오늘은 또 새로운 예쁜 신상 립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엔 또 다이소 들어가는 뷰티 브랜드들이 엄청 핫하잖아요. 그중에 다이소에서 품절 대란으로 난리가 났었던 투쿨포스쿨의 동생 브랜드 태그에서 엄청 다양해진 제품군으로 에이블리에도 입점을 했어요. 신상 립이 또 왕창 나왔는데 여기가 립 맛집이더라고요. 제가 느끼기에 투쿨도 되게 립을 잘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여기 태그 가성비 너무 좋고 이번에 나온 립들이 다 너무 예뻐가지고 소개해드려보려고 합니다. 태그가 패키지가 되게 단순한 편이지만 실용적인 디자인이면서 패키지보다는 내용물에 확실하게 집중을 해서 되게 저렴한 가격으로 쓸 수 있는 브랜드더라고요. 저렴하지만 퀄리티는 투쿨 동생 브랜드답게 진짜 괜찮더라고요. 이번에 글로우 립 여섯 컬러, 블러 립 여섯 컬러 이렇게 총 열두 가지 컬러가 새로 나왔는데 정가가 무려 육천구백 원입니다. 여기서 할인까지 들어가면 얼마나 싸지겠어요. 진짜 학생분들한테 너무 진짜 희소식이 아닐까 싶은데 저렴한데도 다양하고 daily한 컬러감으로 출시가 돼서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cool tone, warm tone, 미지근톤 다 나왔거든요. 이렇게 글레이즈 코팅 립 여섯 컬러, 블러링 립 밀크 여섯 컬러가 나왔는데 여기서 제 pick 컬러 여섯 컬러를 뽑아서 립 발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쿨한 컬러, 좀 미지근한 컬러 이렇게 좀 뽑았어요. 지금 제가 바르고 있는 립도 너무 예쁘죠? 요 옆콜라 추천 꿀조합도 알려드릴게요. 촉촉 립, 매트 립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잖아요. 우선 촉촉 립인 글레이즈 코팅 립 틴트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시럽 코팅한 것처럼 촉촉한 광택이 나는데 산뜻하게 밀착돼서 끈적임 없이 한 코스로도 탱글하게 생기가 차오르게 해주는 촉촉이 틴트거든요. 착색이 조금 있는 편이라서 입에 바르면 첫 발색보다는 좀 진해지는 편인데 착색된 후에도 심하게 탁해지지 않고 컬러가 선명해지면서 투명한 광이 올라오는데 컬러감 유지가 잘 되는 편이라서 daily로 슥슥 바르면서 휘뚜루마뚜루 활용해주기 되게 좋더라고요. 첫 발색부터 생기 있게 탱글한 광택감이 올라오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입술에 좀 더 쫀쫀하게 밀착되면서 착 붙어가지고 입술도 되게 편한 제형이었어요. 솔직히 저도 처음에는 진짜 너무 저렴하고 이 브랜드 자체가 저렴이로 나온 브랜드다 보니까 크게 기대를 안 했거든요. 근데 입술에 발라보고 쓰다 보니까 입술에 안착되는 느낌이나 광택감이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더 괜찮더라고요. 이 제형 자체가 촉촉이라서 원래 입술이 약간 비치는 제형이라서 사람마다 컬러가 약간씩 다르게 발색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제 입술에서는 약간 손목 발색보다 따뜻해지는 편이었어요. 컬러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손목 발색 먼저 보여드리고 일 호 버블리, 화사한 채도감의 warm한 coral 컬러예요. 이 호 버니 핑크, 얘는 vivid하면서도 청순한 light 핑크 컬러인데 입술에 바르면 약간의 따스한 느낌이 올라와서 토끼어 같은 컬러가 되더라고요.
이 라인에서 제 one pick 컬러예요. 이거 진짜 단독으로 발랐을 때 너무 청순하고 예쁘더라고요. light tone 분들 무조건 발라보셔라. 삼 호 캔디드, 선명한 berry빛 red 컬러인데 cool tone 중 bright tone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좀 쨍한 핑크 컬러고 light tone인 저는 베이스 lip과 함께 포인트 컬러로 쓰기 좋았던 cool tone 형광등 컬러인 것 같아요. 사 호 스위티, 얘는 neutral 컬러인데 싱그러운 느낌을 주는 pinkish한 peach 컬러예요. 채도 있으면서 온도감은 따뜻 미지근한 핑크 coral색인데 핑잘본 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만한 컬러였어요. 오 호 파파야 듀, 핑크빛이 살짝 도는 무화과 컬러인데 warm tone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육 호 로즈 필링, 차분함이 감도는 mute rose 컬러인데 이것도 좀 neutral한 미지근 톤 컬러예요. cool tone 꿀조합은 이 호 버니 핑크를 깔고 삼 호 캔디드를 포인트로 안쪽에 발라주는 게 정말 예뻤어요. 이렇게 촉촉이 라인 소개가 끝났고 그 다음에 뽀송 matte 라인인 블러링 립 밀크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좀 크림처럼 포근 milky한 blur 텍스처인데 되게 포실포실하게 blurring되는 요플레 현상이나 뭉침 그런 거 심하게 없이 되게 부드럽게 smudging 되면서 입술을 blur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형이거든요. 우유를 한 방울 똑 떨어뜨린 것 같은 되게 텁텁함 없이 뽀얀 밀크 컬러들 위주로 뽀용 필터를 씌운 것 같은 blurring한 lip을 만들어주는 lip입니다. 이거는 생각보다 밀착력도 되게 괜찮고 입술을 약간 커버하면서 발라주는 그런 느낌의 제형이에요. 베이스 lip으로 쓰기도 괜찮고 단독으로 뽀송하게 써주기도 예뻤습니다. 약간의 커버력이 있기 때문에 입술 착색도 조금 가려지는 편이고 overlip 하기도 괜찮은 제형이었고 matte lip이지만 안착이 되고 나면 묻어남이 없는 편이라서 되게 편하게 바르기 좋더라고요. 얘도 연하게 바를 때랑 좀 도톰하게 얹어주듯이 바를 때가 느낌이 달라서 이 양 조절에 따라서 두 가지 무드를 내줄 수 있더라고요. 이 삼 호가 베이스로도 단독으로도 너무 예뻤습니다. cool tone 분들 베이스 컬러로 진짜 추천드려요. 그럼 이 블러링 립 밀크 라인 여섯 가지 컬러, 컬러 소개해드릴게요. 일 호 피치 휘핑, 얘는 warm 베이스 컬러인데 화사한 peach 누드 베이지 컬러예요. 이 호 코랄 워머, 따뜻한 브릴 coral 컬러인데 warm tone 분들께 추천드리는 컬러입니다. 삼 호 베리 쉬폰, 뽀용하면서 mute한 느낌도 있는 베이비 핑크 컬러인데 적당히 mute하면서 채도도 있는 느낌이라서 입술을 발랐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컬러가 너무 잘 뽑힌 것 같아 이거. 도톰하게 얹어주면 살짝 커버력 있게 발리는 제형이라서 cool tone 분들 베이스 lip으로 강추드리는 컬러입니다. 단독으로 발라도 청순 여리한 무드를 줘서 이 라인의 제 one pick 컬러입니다. light tone, mute tone 분들 추천드려요. 사 호 로지 레터, 얘는 neutral한 컬러인데 맑은 생기가 도는 rosy 핑크 컬러예요. 미지근한데 채도도 좀 있는 핑크라서 얼굴에 혈색을 살려주는 느낌으로 발리더라고요. 단독으로도 예쁘지만 개인적으로는 삼 호랑 같이 섞어서 발랐을 때 예뻤던 색이에요. 오 호 포시 모브, 얘도 cool tone 컬러인데 오묘한 muted mauve 컬러거든요. cool tone 분들 포인트 lip이나 겨쿨 분들 daily lip으로 추천드릴 만한 컬러예요. 약간 서늘하면서 차가운 느낌이 드는 핑크 red lip이라서 얼굴이 창백해 보이는 느낌을 줘서 겨울에 하얘 보이게 바르기 좋을 것 같아요. 육 호 플럼 무디, 그윽한 plum brown 컬러인데 얘도 neutral한 컬러라서 분위기 있게 바르고 싶은 분들께 포인트 컬러로 추천드립니다. 이 라인 cool tone 꿀조합은 삼 호 베리 시폰을 베이스 컬러로 깔아주고 포인트로 오 호 포시 모브를 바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찐 제가 잘 쓰는 제 픽 꿀조합은 매트립 베리 쉬폰을 베이스 립으로 오버립하면서 발라주고 글레이즈 코팅 립 틴트 이 호 버니 핑크, 각 라인에 제 one pick 컬러들이거든요. 요걸 깔고 요거 촉촉이를 위에 싹 깔아주는 거를 쿨톤 여쿨 분들께 진짜 추천드려요. 발림성도 마음에 들고 컬러가 여쿨라 분들한테 찰떡으로 잘 뽑혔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그라데이션 핑크 청술 립이 완성되더라고요. 조금 진해진 것 같다 싶으면 요 같이 나온 무드 체인징 글로스 일 호 퓨어 핑크, 화이트한 글로스인데 덧발라주면 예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덧발라주면 광도 더 예쁘고 컬러도 살짝 여리해지는 느낌이라서 이 조합 마음에 들었어요. 무드 체인징 글로스가 밝게 만들어주는 하얀색 퓨어 밀크 컬러가 있고 좀 무드를 어둡게 해주는 이 호 무드 블랙 컬러 두 가지가 나왔으니까 니즈에 따라서 좀 취향에 따라서 골라서 같이 써줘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같이 이 립 라이너도 출시가 됐는데 얘도 plumping 기능이 있는 립 라이너라서 입술 겉에 외곽에 바르면 살짝 화해지면서 오버립하기 좋은 그런 립 라이너거든요. 얇은 우드 타입의 립 펜슬인데 삼 호 블렌딩 핑크 요게 오버립하기 괜찮았어요. 요 이 호 포인팅 로즈는 약간 입꼬리 올라가 보이게 해주기 좋은 그런 컬러였습니다. 태그가 가성비 엄청 좋으면서 제품력이 좀 괜찮기로 요즘 입소문이 좀 나는 것 같던데 다이소에도 핫하고 학생분들한테도 좀 핫하잖아요. 너무 비싸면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기 진짜 약간 죄송스러운데 가격대가 너무 합리적이라서 하나 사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그런 립들이었습니다. 누구나 되게 쉽고 편하게 쓸 수 있는 가격대라서 다이소에 이어서 에이블리에서도 요즘 되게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착한 가격이지만 진짜 절대 싸구려 저렴이 이런 느낌이 아니었어요. 특히 이 촉촉이 라인 진짜 올영에 파는 그냥 만 원대 틴트들이랑 별반 다를 게 없다고 느꼈어요. 소개해드린 립 이 종 외에도 제가 오늘 코에 바른 요 하이라이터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섀도우 팔레트, 이런 립 라이너까지 다양한 제품이 있어서 태그 제품들로 아주 저렴하게 풀 메이크업이 가능하니까 에이블리에 한번 구경하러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예전에 다이소에서 직접 태그 블러셔도 구매해봤었는데 되게 색깔 예쁘고 괜찮았어요. 진짜 가격에 비해서 제품력이 괜찮다. 에이블리에서 일월 십삼일부터 일월 이십일까지 뷰티 그랜드 세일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두 개 이상 구매하면 fluffy keyring 파우치를 드린다고 합니다. 립 밀크랑 글레이즈 코팅 립 틴트 요거 각각 세일하면 오천오백 원에 데려가실 수 있고요. 에이블리 추가 쿠폰으로 오천 원 이상 구매 시에 십 퍼센트 추가 쿠폰, 만 원 이상 구매 시에 십오 퍼센트 추가 쿠폰도 나간다고 합니다. 할인가가 무려 오천 원이니까 요즘 세상에 틴트 하나 오천 원? 가격이 너무 괜찮잖아요. 그래서 학생분들이나 화장품에 돈 쓰는 거 아까우신 분들, 화장품에 큰 돈 쓰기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특히 추천할 만한 제품이다. 더보기란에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구경하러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투쿨 동생 브랜드인 태그에서 새로 나온 립들 소개해드려봤는데 예쁜 컬러들 많고 제형도 되게 괜찮으니까 구경하러 가보시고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